제가 가지고 있었던 카드는 블로그라는 카드, 그다음에 SNS라는 카드 두 개가 있었고요.
음, 음,
여기에 수익화라는 카드가 붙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브랜딩이라는 카드가 붙었습니다.
음,
SNS 컨텐츠를 만드는 데 있어서 어려운 게 뭐냐?
음,
텍스트, 이미지, 영상을 내가 생성하는 게 어렵다.
음, 음,
AI라는 도구, AI 활용법을 새로운 다섯 번째 카드로 조합을 해서 이게 내 블로그, SNS, 유튜브, 뭐 인스타의 컨텐츠가 돼야 돼요.
음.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자료를 만들어서 제가 직접 만들어서 이것만 끝내면 딱 이거 이 15분 영상 하나만 마스터하고 이거를 그대로 실습해서 영상으로 따라한다?
자료를 만들어서. 헐. <laughs>
그러면 누구나 이 생성형 AI, ChatGPT 마스터가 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한입니다. 오늘은 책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광고가 아니에요. 오늘 그 김동석 저자님 모셨는데 이 책에 실린 정말 여러분들께 유익한 그런 내용을 여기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께 지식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책 얘기 조금 이따 하고요. 김동석 선생님 인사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김교수의 세 가지 구독자 여러분, 저는 또 벌써 이제 세 번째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네, 지난 11월에 이어 6개월 만에 또 다른 새로운 책을 가지고 찾아오게 된 김동석 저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벌써 책을 지금 몇 달 만에 또 한 권 내는 거 아니에요?
나오기까지 6개월이지만 사실은 원고를 쓰는 거는 4개월 반 정도 걸렸습니다.
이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뭐 제가 이 얘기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직장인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직장인이면서 책 쓰고 지금 여러분들 네이버 블로그는 잘 아시죠?
네.
김동석 선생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 하는지 정말 그 많은 일을 어떻게 해내는지 내가 옆에서 보면서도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여러 가지 일을 잘 소화해내는 비결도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사실은 비결은 저는 진짜로 이게 제가 채널에 나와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거인의 노트 안에 다 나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이, <laughs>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책에 있는 내용들을 저는 이 훔치는 기술, 좀 표현이 그렇지만 훔치는 기술, 이미 그 분야에 내공이 있는 사람들의 핵심 스킬들을 내가 훔쳐서 이거를 씹어 먹은 다음에 그때 말씀하셨던 자기화된 그 메모로, 그러니까 30장짜리 30페이지 책을 읽고 나서 한 줄로 요약을 한 압축적인 그 요약 방법을 익히면 사실은 뭐 세 달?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지식들 거기다 융합해서 그걸 이제 새로운 김동석 선생님의 지식으로 새롭게 창출해내는 이런 작업을 굉장히 오랫동안 해오셨고요.
네. 네. 네.
그런 점에서 우리가 너무너무나 배울 점이 많은 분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가져오신 책은 이게 이제 5월에 나왔으니까 며칠 안 된 책이죠.
네, 맞습니다.
정말 따끈따끈한 책인데 수익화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ChatGPT, 우리 엄청 궁금해하는 그 AI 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이 책에 쓰셨는데, 제가 이거 뒷부분까지 쭉 보니까 심지어는 우리가 AI로 한번 좀 해봤으면 하는 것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구체적으로 여기 소개를 다 집어넣고 있습니다. 뒷부분에 가서 김동석 선생님이 소개한 그 AI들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도 좀 영상에서 담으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은 이 책은 왜 내셨어요?
네. 네.
<laughs>
지난번에 한번 유튜브에서도 한번 말씀해 주신 적이 있는데, 그 독일의 바우하우스에서 카드 조합법, 그다음에 카드, 그리고 그 위에서의 메타 언어로 해서 묶어주는 그런 이제 개념들을 설명해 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바우하우스.
근데 그 책, 그 영상을 보고 제가 좀 영감을 얻었던 게, 그렇다면 내가 가진 카드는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카드는 블로그라는 카드, 그다음에 SNS라는 카드 두 개가 있었고요. 여기에 수익화라는 카드가 붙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브랜딩이라는 카드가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네 장의 카드가 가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새로운 카드는 뭐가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고, 그럼 본질적으로 사람들이 SNS 컨텐츠를 만드는 데 있어서 어려운 게 뭐냐? 텍스트, 이미지, 영상을 내가 생성하는 게 어렵다. 그렇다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AI라는 도구, AI 활용법을 새로운 다섯 번째 카드로 조합을 해서 이 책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의문이 되는 게, 그러니까 김동석 선생님 얘기를 조금 우리가 그냥 일상의 언어로 바꾸면 나 블로거도 좀 할 줄 알고 SNS 여러 가지 다 할 줄 알고 거기에다가 그런데 하려고 하니까 텍스트도 좀 잘 써야 되고 이미지도 잘 만들어야 되고 영상도 좀 잘 만들었으면 좋겠어.
네. 네. 네.
얘를 AI의 도움을 받아서 만들면 쉽게 좀 잘 만들 수 있겠어.
네.
여기에 도달하셔서 AI를 파기 시작했어. 이제 이 얘기잖아요. 그러면 의문이 뭐가 드냐면 거기에 내용은 뭔데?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다 툴 얘기를 하는 거로 우리 구독자들이 들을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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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내용은 어떻게 집어넣는 거예요?
내용은 이제 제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은 제가 이 책에서도 썼던 게 점선면이라는 그 개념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점선면.
네. 그런데 우리가 ChatGPT, 뭐 DALL-E 이미지 생성, 뭐 영상 생성 AI, 뭐 음악 생성, 코드 생성 AI 이런 것들은 하나의 점으로서 존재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점으로서 접근을 하는 거예요. 뭐가 유명해요? ChatGPT를 써야 돼요? 아니면 MS 코파일럿을 써야 돼요? 아니면 구글 제미나이를 써야 돼요? 어떤 게?
계속 달려만 가, 글로.
네, 계속 달려갑니다.
<laughs>
그러다가 얘가 조금 더 성능이 좋대 하면 이쪽으로 달려갔다가 얘가 좀 성능이 좋대 얘가 달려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AI 시대, 그리고 우리가 브랜딩의 시대에 발맞춰서 그 흐름을 잡을 때는 이 기술을 하나의 점으로서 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점과 점을 선으로 연결하고 선과 선을 면으로 연결해낼 수 있는 나만의 그 자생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있는 사람이 이걸 만든 다음에 내가 그러면 어떤, 내가 이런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어떤 채널을 통해서 만들어주고 싶은데 내가 이거를 이미지 생성 나는 어려워. 나는 텍스트 생성이 어려워. 그럴 때 이때 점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은 제가 이 책에서도 설명드리지만 MTS 구조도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세상에 내가 어떤 가치를, 어떤 메시지를 던질까를 찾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책에서도 이 MTS를 굉장히 강조하시고, 요컨대 우리의, 그러니까 제식으로 표현하면은 내 삶의 꿈 같은 거예요.
네네.
내가 잘하는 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집을 그리는 거와 같은 그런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쉽게 생각하면 결국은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의 브랜딩에서 시작해서 자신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수행하려고 하는 과제, 이제 이런 주제가 존재할 때 거기에 여러 툴들이 있는데 걔를 그냥 점 수준으로 아니라 면 수준으로 그것을 구축해서 자신의 이 MTS 위에다가 그런 툴들을 태우는 그런 방식을 여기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다고 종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지난번에 오셔서 MTS 설명을 주셨는데 제 입으로가 아니라 <laughs> 우리 저자의 입으로 MTS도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MTS 설명 들으시고요.
네. 네. 네.
여러분들 그대로 따라해서 자기 MTS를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표현을 되게 잘 해주셨는데 MTS 하나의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MTS가 탄탄해야지만이 그 안에 내부를 내가 한옥으로 꾸밀지, 한국 스타일로 꾸밀지, 서양 스타일로 꾸밀지 안에 꾸며지는 거는 그 뒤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일단 MTS가 뭐의 약자예요?
네. 네. MTS가 메시지, 타겟, 그리고 subject, 주제 약자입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가장 먼저 타겟을 먼저 정해야 되는데요. 이 타겟, 그러니까 집 한옥에 보면 주춧돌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내 타겟이 2030이니 아니면은 뭐 어떤 주부니 학생이니 직장인이니 은퇴를 앞둔 뭐 퇴직을 앞둔 직장인이 이런 타겟들을 먼저 설정을 하고요. 그러면 그들이 가진 문제점도 다 다를 거예요. 가정주부들이라고 하더라도 초등학교 저학년 미취학 아동을 둔 부모가 또 고민이 다를 거고요. 중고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들은 다를 거예요.
네.
그래서 타겟들이 어떠한 궁금증, 어떠한 어려움, 어떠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가이드 역할을 하는 게 내 채널이고 그게 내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 안에 메시지가 담길 겁니다. 저는 2030 초등 미취학 자녀를 둔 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아이들에게 책 읽는 방법, 아이들이 책과 친해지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게 타겟과 메시지인 거죠. 그렇게 되면 메시지와 타겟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제 그 아래 subject, 이제 하나하나의 기둥이 세 개의 기둥이 있는데 그 기둥에서 그 사람들이 공감을 하게 됩니다. 맞아요. 내 아이도 지금 초등학교 1학년인데 문해력 정말 중요한데 어떻게 해야 돼요? 저도 걱정이에요, 선생님. 이라고 했을 때 이제 첫 번째, 아이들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부모의 환경 조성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로 도서관 뭐 이용 방법이 있다. 이게 내 블로그, SNS, 유튜브, 뭐 인스타의 컨텐츠가 돼야 된다는 거죠.
네. 꿈만 막 쫓아가고, 그러니까 좀 이 상상력이 좋고 어떤 뭐 문제의식이랄까, 어떤 가치관이랄까, 이제 이런 영역들은 굉장히 밝은데, 걔를 구체적인 삶의 어떤 수익 모델 같은 거로 만들어가는 건 익숙치 않으신 분들, 오늘 김동석 선생님 얘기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제가 다시 번역을 하자면, 아, 나는 이걸 엄청 좋아해.
네.
내가 이게 꿈이야. 그러면 김 선생님은 뭘 먼저 한다고 말씀하셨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것으로는 사회적 수요 조사를 한다는 거예요. 내가 그 꿈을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교육 상품으로 만들었을 때 이 타겟층이 제대로 존재하는지 그것도 확인을 하고, 타겟층이 구체적으로 확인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자기의 메시지도 만들 수 있고, 메시지의 방향성이 서면 그 다음에 거기에 구체적인 주제들이 또 설정이 될 수 있고, 아, 1번, 3번 주제는 내가 잘하는데 2번, 4번 주제가 안 돼.
네.
그럼 그건 이제 연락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내용성이 채워졌어요. 그러면 블로그에서 AI에 이르는 아까 점으로 존재하는 어떤 의미에서는 툴 같은 것들이죠. 얘가 면으로 연결되면서 자신의 꿈을 반영한 내용이 구체적으로 살아나는 이제 그런 경험을 하게 된다는 얘기를 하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꿈 쪽을 강조하는 사람은 김동석 선생님 얘기를 들어야 되고요.
네. 네.
김동석 선생님과 같은 툴 부분만 막 얘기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꿈이 없으면 자신의 사업의 내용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양자가 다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인식의 교호랄까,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겠다 하는 생각을 오늘 김 선생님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아주 강하게 느낍니다.
네.
여러분들도 잘 그 초반 얘기니까 잘 참조하셔서요. 우리의 꿈을 구체적인 수익화, 제일 좋은 얘기잖아요. 우리의 꿈을 그냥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의 꿈으로 추상적으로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행위하고 수익화까지 가져가는 이것을 이 책을 통해서 좀 배워보시라는 거죠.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셔서 이거는 꼭 저도 이제 까먹기 전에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laughs> 네. 아, 네네. 말씀 주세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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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국 아까 내가 MTS에서 S 영역을 딱 팠어요.
네.
그리고 나서 내가 S 영역을 딱 써보니까 1번, 3번은 내가 잘 알겠어.
음.
근데 2번은 모르겠네? 그게 바로 메타인지거든요.
음. 그죠, 그죠.
메타인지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 2번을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어떤 현상이, 신기한 현상이 벌어지냐면요. 내가 읽어야 할 책들이 결정되고요.
그죠, 그죠.
내가 들어야 할 강의, 내가 들어야 할 유튜브들이 결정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나는 2번 영역만 파고 내가 2번 영역을 마스터 클린 하겠다.
음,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6개월간 플랜을 짜서 하면은 이 MTS 집이 탄탄해지고요.
음. 네네네.
그리고 나서 내가 이거를 아웃풋을 지금 생각한 거잖아요.
음.
2030 그 미취학 자녀를 둔 부모에게 아웃풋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인풋을 되는 순간 아웃풋으로 바로 나온 효과가 있거든요.
네네네네. 그렇겠죠.
그게 바로 이제 이 책에서 이제 설명드린 MTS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몰입과도 연결되는 거고, 그리고 나의 어떻게 보면 아웃풋 컨텐츠들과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게 되면 뭐가 되냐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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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발췌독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죠.
예를 들어서 그냥 책을 1페이지, 3페이지까지 다 읽어야 되는 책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내가 모르는 지식이 명확하게 뭔지를 알게 된다면 그거를 내가 책을 5권, 6권, 5, 6명의 저자의 그 핵심적인 부분만 내가 발췌독을 하면 그 부분만 나는 마스터를 하면 되기 때문에 효율적인 독서도 될 수 있고 효율적인 공부와 메모, 기록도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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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자, 이제 여기까지 가능하시면 subject가 명확해. 내가 하고자 하는 주제가 명확해요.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기본 지식을, 이거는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거나 적극적으로 지식 활동을 해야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본이 돼 있어요.
네.
얘를 전제로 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거나 걔를 발전시켜 갈 때 ChatGPT가 어떻게 역할을 해주죠?
네. 네.
이제 ChatGPT의 이용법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자, 제가 질문한 방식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초 지식을 갖고 있어야 돼요.
네.
아무것도 모르는데 ChatGPT가 다 해결해 줄 거야. 이거 꽝입니다. 그래서 오늘 김동석 선생님한테 제가 질문을, 우리가 기초가 쌓였어.
네. 네. 네.
그 다음에 ChatGPT 어떻게 이용하는데요? 이렇게 제가 여쭌 거예요.
와, 근데 저는 이 유튜브 채널을 보면 김교수의 세 가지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이걸 잘 끄집어낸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아, 네.
아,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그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금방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딱 느꼈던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책에는 담지 않았던 내용인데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 뭐냐면요. ChatGPT, 생성형 AI라는 거는 어떤 초보적인 역할을 갑자기 프롬프트를 넣는다고 해서 중수로 만들어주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렇죠.
이거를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냐? AI, 내 전문성이 있고요. 그리고 AI라는 도구가 더해졌을 때 초보적인 전문성을 중수의 전문성으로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그냥 2030 자녀를 둔 부모들에게 뭐 어떤 독서법을 알려주고 싶은 블로그 글을 쓰려고 해. 프롬프트를 알려줘. 뭐 글을 써줘. 원고를 기획해줘. 절대 절대 사람들이 읽지 않는 글입니다. 그걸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를 블로그에 붙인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누구도 그 글을 읽고 싶지 않을 거예요.
좀 평이한 그냥 중간 수준의 글이 나오니까요.
네. 그 생성형 AI는 기억을 해야 될 게 가치 중립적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남성 혐오적인 거라든가 뭐 인종차별적인 뭐 질문을 하면 저는 대답할 수 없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명확한 호불호, 나의 메시지, 나의 가치관, 내가 싫고 좋음에 대한 걸 명확하게 세팅을 해 놓은 다음에 질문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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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MTS가 결정되면 그 M과 T를 그대로 여기에다가 이 페르소나 설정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 생성형 AI도 훈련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페르소나에서 너는 이런 거를 잘 알려주는 뭐 교육 전문가야. 너는 이런 거를 알려주는 뭐 컨설턴트야. 아니면은 학교 선생님이야.
네, 네. 네.
15년차 경력 학교 쌤이야. 이런 거를 페르소나를 설정해 놓은 다음에 그러고 나서 내가 이제 S 영역에서 알고 싶은 영역을 질문을 해야지만이 네, 주제 영역에 대한 질문을 해야지만이 내 궁금증도 해결되지만 진짜 가치 있는 컨텐츠로 나오는 거거든요.
S형이라는 건 주제. 얘를 얘기하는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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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에 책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이런 게 이제 우리를 현혹시키는데 이게 현혹을 시키고 계시네.
네. 네.
한 방에 끝내는 ChatGPT 활용법.
네.
이 이제 우리를 현혹시키는 거잖아요.
네네네.
지금 제목을 이렇게 쓰셨으니까 책임을 지셔야 돼요.
네네. 네.
자, 한 방에 끝내줘 보세요.
아, 네네. 네네. 챗GPT라는 거는 네, 결국은 이제 언어 모델을 이제 챗GPT로 large language model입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크게 이제 학습되어 있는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런 정보들, 우리가 질문한 정보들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ChatGPT 한 방에 끝내기는 사실 이 책을 보면 그 이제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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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본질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질적으로 이건 하나의 기술이기 때문에 기술적인 내용은 제 책을 보거나 아니면 유튜브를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책을 보더라도 ChatGPT 마스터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그런데 제 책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1장, 2장의 내용이 없이 이 알맹이가 본질적인 게 없이 그냥 껍데기인 기술만 배우면 그 다음 껍데기가 생겨나면 이 껍데기는 버려야 되는 껍데기고 새로 계속 나오기 때문에 결국은 1장, 2장에 대한 본질적인 게 중요한 거고 실은 3장에 대한 아까 말씀 ChatGPT 뭐 도구를 활용하는 방법들은 네, 제가 그러면은 김교수의 세 가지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네, 이 자료를 만들어서 제가 직접 만들어서 이것만 끝내면 딱 이거 이 15분 영상 하나만 마스터하고 이거를 그대로 실습해서 영상으로 따라한다?
네. 음. 음. 음흠. 음흠. 음. 네. 네네네네. 음. 네. 네. 음. 자료를 만들어서. 헐. <laughs>
그러면 누구나 이 생성형 AI, ChatGPT 마스터가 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여러분들, 우리 김동석 작가가 또 다른 분들과 다른 이유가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 느끼셨겠지만 사실 지금 ChatGPT 시대가 되면서 지식의 퀄리티, 그 다음에 지식을 말하자면 지식 콘텐츠로 만들어서 그것을 파는 행위를 하는 이 세계가 이게 양극화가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미 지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은 챗GPT를 이용하기가 너무 수월한 거예요.
네.
두 가지가 확실히 그래요.
네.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질문을 했어. 챗GPT가 틀린 답을 엄청 해요. 특히 인문사회과학적인 측면에서 틀린 답이 엄청 많고요. 물론 이제 코딩이라든지 특히 과학 영역에서는 정확도가 상대적으로 좀 높은 거로 알려져 있는데, 그러니까 지식이 없는 사람들은 챗GPT가 엉뚱한 답을 사실은 그러니까 뭐 인명이라든지 이런 것도 막 틀립니다.
네네.
근데 걔를 식별하지 못하니까 그걸 그냥 사용하는 거예요.
네.
그거는 우리가 상품화된 컨텐츠가 될 수는 없겠죠. 그런데 지식이 많은 사람들은 얘를 일단 식별할 수 있어요.
네.
이게 첫 번째 차이.
네.
그 다음에 이 프롬프터의 계층성을 지식이 많은 사람은 당연히 첫 질문은 이거 하고 그 다음에 펼쳐서 한 세 질문 만들어 놓고 각각 또 펼쳐서 쭉 계층적으로 질문을 해서 GPT가 답변할 그러니까 컨텐츠의 총체를 아주 잘 끄집어내는 능력을 이미 갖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능력을 갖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ChatGPT 프롬프터를 내가 마스터하면 나는 기가 막히게 잘 사용할 수 있어.
네네.
이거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ChatGPT나 우리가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굉장히 다양한 도구들은 우리의 지적 수준을 향상시키는 걸 전제로 했을 때만 아주 유의미하다 하는 거 오늘 김동석 선생님과의 대화에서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